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로마서 구 장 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 말씀, 하나님을 인정하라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아, 사도 바울은 십 절과 십삼 절에서 야곱, 야곱의 첫째 아들 에서보다 둘째 아들 에, 이삭의 첫째 아들 에서보다 야곱을 더 편애하신다 라는 그 사실을 언급하면서, 하나님은 에, 그러면 불공평하신 분이 아니냐, 이런 질문을 받을 수가 있죠. 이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러면서 모세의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배경이 어떤 배경이냐면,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받는 동안에 금송아지를 숭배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너무나도 하나님 보실 때 큰 죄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쓸어버리실 정도로 분노하셨는데, 이때 모세가 간절하게 다시 목숨을 걸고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의 용서를 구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의 간절한 기도를 받으셔서 그들의 죄를 사해 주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십계명 돌판을 모세에게 허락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나는 은혜 줄 자에게 은혜를 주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풀리라 라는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인용해서 바울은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자, 이때 이스라엘을 용서해 주신 하나님을 불의하다고 할 수가 있느냐? 하나님께서 불의를 행하신 것이 아니라 긍휼을 베푸신 것이다. 그럼 이것은 통치자의 주권적, 전적인 주권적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은혜와 긍휼의 조치다. 예를 들면 어떤 마음씨 좋은 부부가 한 아이를 입양하려고 하는데 고아원의 여러 아이들 중에서 한 아이를 선택했어요. 그 선택하여 양자를 삼는 일이 윤리적으로 불의하다고 말할 수 없죠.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것이 이와 같다는 거예요. 택한 것에 관해서 불의하다고 말할 수 없다. 우리는 하나님이 의로우신 분임을 믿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자신의 느낌에 따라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분이 아닌 것을 우리는 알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받아들일 때 우리가, 우리가 이해하는 이해력으로는 한계가 있죠. 사람의 지적인 능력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다 헤아릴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나가는 겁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애굽의 왕 바로를 세우신 목적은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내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을 나타내고 또 하나님의 일을 온 세상에 전파하시는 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애굽의 왕인 바로를 하나님이 세웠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사실상 바로의 생사가 누구에게 달려있습니까? 하나님께 달려있는 거죠.
그의 교만, 압제로 인해서 하나님이 즉각적으로 그에게 심판을 내릴 수 있겠지만은 하나님이 끝까지 그를 살려서 애굽 땅의 열 가지 재앙을 받게 하고 그의 손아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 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친히 영광 받게 되었다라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통해서도 충분히 영광 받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고자 하시는 자에게 긍휼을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할 수 있는 분이다. 그러면 우리는 오늘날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는 자가 누구고 강팍해 하시는 자가 누군가? 나는 지금 하나님을 섬길 때에 하나님이 나를 긍휼히 여기는 자로 속해 있는지, 하나님을 대적함으로 강팍해 하는 자에 속해 있는지를 우리는 우리 자신을 살펴봐야 되는 거죠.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 절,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어떤 사람에게 완악한 채로 내버려 두신다고 해서 우리가 감히 하나님께 불평하거나 반문할 수 있겠느냐. 반문할 수 없다는 거죠. 마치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렇게 만들었느냐 함과 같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의롭다라고 여겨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 철저한 죄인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사 절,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바울은 지금 토기장이 비유 통해서 이 토기장이가 그릇의 목적을 뜻대로 정할 수 있는 것처럼 긍휼의 대상을 정하는 것은 전적으로 주인이신 하나님의 권한에 달려있다.
하나님이 사람을 택하실 권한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전적인 권한을 인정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이방인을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유대인들이 그건 부당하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감사를 잃어버리는 이유는 자꾸 내 자신을 누군가와 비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만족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고 이러면 감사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신분 늘 감사하고 부족한 나를 선별하여서 불러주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내어드릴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귀히 여기시고 축복된 인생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줄 줄 믿습니다. 이러한 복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마치 토기장이가 주인의 목적대로 그릇을 만드는 것처럼 오늘 하나님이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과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에 관하여 우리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에 우리가 인정하고 우리 지식으로 이해가 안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그분의 이끄심에 순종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